도박, 술, 마약, 코인 중독보다 더 끊기 힘든 중독이 있습니다. 바로 월급 중독입니다. 월급은 본인도 모르는 사이 점점 중독됩니다. 대학교를 졸업하고 취업을 갈망합니다. 목숨 걸고 취업 전선에 뛰어들어 회사에 취직을 합니다. 세상을 다 얻을 듯한 기분이 듭니다. 열심히 일해서 나중에 임원이 되어 연봉 1억을 받으며 여유롭게 살 날을 꿈꿉니다. 첫 월급은 정말 달콤합니다. 대학생 때는 30만 원의 용돈을 받았는데 그것보다 10배가 많은 300만 원의 월급이 통장에 꽂혀 있습니다. 일할 맛도 나고 살 맛도 납니다. 이 정도 월급이면 사고 싶은 거 사고 먹고 싶은 거 먹으며 편하게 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고생한 보상이라 생각하고 시원하게 돈을 씁니다. 통장의 잔고가 점점 줄어듭니다. 그래도 괜찮습니다. 왜냐고요? 어차피 한 달 버티면 월급이 또 나올 거니까요. 월급으로 주식도 하고 코인도 하며 재테크에 관심을 가집니다. 월급에 조금씩 중독되어 갑니다. 그러다 사랑하는 여자를 만나 결혼이라는 걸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은행에서 대출을 받아 신혼집을 구합니다. 대출 원금이자를 갚으려면 고정적인 월급이 필요합니다. 젊은이 회사에서 잘릴 일도 없고 내가 버티기만 하면 월급을 못 받을 일도 없습니다. 몇 년 직장 생활을 하다 아기를 가집니다. 아내와 단둘이 살던 신혼집이 작게 느껴집니다. 조금 더 넓은 집으로 가야 할 것 같습니다. 회사에서 이사 이야기를 꺼내니 동료들이나 선배들이 조언을 해줍니다. 집 그냥 사. 집이나 샤넬 가방은 오늘이 제일 싸대. 돈이 없는데요? 원래 집은 돈 없이 사는 거야. 은행에서 대출 30년 받으면 돼. 그냥 질러. 라며 따뜻한 조언을 해줍니다. 쾌적한 환경에서 아기를 키우고 싶은 마음에 무리하게 대출을 받아 조금 더 넓은 집으로 이사를 갑니다. 매달 갚아야 할 원금 이자가 더 늘었지만 괜찮습니다. 왜냐고요? 한 달만 버티면 다음 달에 월급이 또 나올 거니까요. 월급에 조금씩 중독되어 갑니다. 월급 없는 삶, 상상할 수 없습니다. 매달 내야 할 생활비, 보험비, 관리비, 휴대폰비, 신용카드비, 못해도 200만 원 이상의 고정비가 듭니다. 월급만으로 부족하다는 생각이 들기 시작하죠. 어떻게 하면 돈을 조금 더 벌 수 있을까 고민합니다. 승진을 해서 월급을 더 받거나 좋은 성과를 내서 인센티브를 받아야겠다는 생각까지 이릅니다. 그리고 미친 듯이 일을 합니다. 가정은 뒷전이고 일단 돈을 더 벌어야겠다는 생각밖에 없습니다. 밥 먹듯이 야근을 하고 상사에게 잘 보이기 위해 굳은 일도 맡아서 합니다. 어느 날 늦은 시간까지 야근을 하는데 문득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 내가 신입사원 때 미친 듯이 일하는 팀장을 보며 가정도 내팽개치면서 왜 저렇게 일할까 욕했는데 내가 그 팀장과 같은 삶을 살고 있구나. 아, 딱 10년만 직장 생활하고 40살이 되면 멋지게 퇴사하려고 했는데 난 지금 이 시간에 여기서 뭐하고 있는 거지? 10년이라는 시간이 어떻게 지나갔는지 모를 만큼 금방 지나가 버렸습니다. 평일에는 회사일, 주말에는 가족과 시간을 보내다 보니 어느덧 마흔이 되었습니다. 아무 준비도 없고 빚만 잔뜩 진, 월급 없이는 한 달도 살 수 없는 10년차 직장인이 되어 있었습니다. 고백합니다. 전 월급 중독에 걸린 직장인입니다. 미친 듯이 월급을 끊고 싶지만 끊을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유튜브를 찾아보고 책을 읽어도 이 중독을 끊는 방법을 모르겠습니다. 시간은 계속 흐르고 나이는 먹는데 월급이 너무 좋습니다. 안정적이고 매달 나오고 버티기만 하면 주는 월급. 월급 없이는 한 달도 살 수 없습니다. 제발 저를 좀 살려주세요. 월급 중독에 걸린 한 직장인의 이야기입니다. 지긋지긋한 월급 중독, 어떻게 끊을 수 있을까요? 벌써 수십 번, 아니 수백 번 월급을 받아온 우리의 뇌는 월급 없는 삶을 상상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뭐라도 해야 합니다. 지금 시작하지 않으면 이후 10년도 금방 지나갈 겁니다. 회사는 절대 우리 인생을 책임져 주지 않습니다. 효용 가치가 있을 때까지 이용하고 이후에는 내팽개칩니다. 그때가 돼서 어떻게 먹고 살지 고민하시겠습니까? 지금 치열하게 고민하고 시도해야 합니다. 여러분은 어떤 일을 시작해보고 싶나요? 지금 생각나는 그 일, 다음이 아니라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오늘 그 시작이 당신의 인생을 바꿔줄 행운의 날이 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의 인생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